네, 에, 경제 단판 시청자 여러분, 이 경제 단판을 보다 보니까 뭐 삼십 분, 이십 분 되는 짧은 강의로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모든 궁금증을 다 답을 드리기는 어렵지 않습니까? 음, 그 가운데 마침 감사하게도 이 여러분들 중에서 궁금한 점을 댓글로, 어, 질문으로 주신 분들이 계셔서 오늘은 추석 특집으로 제가 시청자분들에게 그 댓글 중심으로 큐 앤 에이에 대한 답을 한번 드려볼까 합니다. 제가 앞에서도 그 다른, 음, 요전 프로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환율을 이해하려면 환율에 대한 개념에 대한 내용을 이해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는 상당히 역사적인 그 내용을 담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또 설명하려고 그러면 한 반나절은 필요를 해요. 그렇지만 환율 전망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질문을 하셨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만큼 제가 최대한 간략하게 요약해서 해드리겠습니다. 환율은 교역하는 상대 국가들 간의 어떤 경제적인 구매력의 비교치입니다. 미국이라고 하는 경제와 한국이라고 하는 경제가 서로 가치를 매기는데 그 가치의 기준이 어떻게 표현이 되느냐, 단위가 뭐냐, 화폐죠. 그래서 그 화폐를 가지고 물 한 병에 육백 원 주고 살고, 또 다른 가치로 미국에서는 똑같은 제품인데 팔백 원에 사고 팔고 하는 그런 가격 차이를 나타내게 됩니다. 그거를 이제 일부에서는 이제 구매력이라고 하는 Purchasing Power Parity라고 하는 지수로도 평가를 하는데, 일반적인 그냥 쉽게 말씀드려서 돈의 가치로 표현한 게 환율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환율 전망은 어떻게 하느냐? 간단합니다. 한국 경제가 앞으로 미국 경제보다 좋을 것 같으면 우리나라 돈 가치가 올라가고요. 미국 돈, 미국 경제가 한국보다 강할 것 같으면 우리나라 돈 가치가 떨어집니다. 다시 말하면 화폐는 그 나라의 경제적 파워, 힘을 말하기 때문에 기본적인 전제는 미국 달러화는 한국 원화보다 늘 강하다. 그래서 일 대 일은 절대 될 수가 없다. 두 번째, 그러면 미국 경제가 한국 경제보다 얼마나 강하냐. 지금 일 달러에 천삼백 원 중반을 왔다 갔다 하는데, 그 이유는 미국 경제는 낙관론도 나오고 긍정론도 존재를 하고 우리가 생각하던 것보다는 경착륙 아닌 연착륙으로 간다는 이야기도 많이 나오잖아요. 그 다음에 실업률도 낮고 소비자 물가는 잡히고 있고 연준의 통화정책과 의회와 정부가 내놓는 재정정책이 어느 정도 효과를 보이고 있다는 것이 나오기 때문에 미국 경제가 우리보다 좋다는 것은 분명한 것 같지 않습니까? 그러면 저는 어떻게 보느냐, 천삼백 원을 기준점으로 놓고 볼 때 이천이십사 년까지는 한국 경제가 미국 경제보다 위험에 노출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기 때문에 천이백오십 원에서 천삼백오십 원 아주 낙관적으로 봤을 때, 조금 더 부정적으로 본다면 천삼백오십 원에서 천사백오십 원대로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시나리오상에 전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환율이 오른다 내린다의 의미를 말씀드렸고, 이거를 원화절상 원화절하로 표현하게 되면 환율이 오른다는 말은 우리나라 돈 가치가 떨어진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원화절하로 표현을 하고요. 근데 환율이 떨어졌다. 그 말은 우리나라 돈 가치가 상대적으로 올라간다는 말이니까 원화절상 이렇게 표현한다라고 용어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녀분에게 에, 한번 주식 투자에 대한 내용을 가르쳐 주고 싶다라고 하는 분이 계셔서 체크리스트가 있는가라고 질문을 주셨어요. 어, 체크리스트가 있죠. 근데 그 체크리스트 중에 제일 중요한 게 직관입니다. 그 직관은 어디서 나올까요? 계속 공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제가 지금 늘 뭐 강의나 경제단판에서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산업을 말씀을 드리면 로봇, 드론, 에이아이, 양자 컴퓨터 이런 내용 아니에요? 미래 산업이잖아요. 그러면 이것은 단중장기 투자에서 중장기 투자에 해당되겠죠. 일단 큰 그림은 그렇게 됩니다. 그럼 만약에 앞으로 산업이 무엇이 가장 이들 중에서 기초가 될까요? 인프라 사업. 다시 말씀드리면 어떤 사업이 기간 산업이 되어야지만 미래 산업이 될 수 있을까요? 기본이 뭘까요? 그 산업을 한번 고민해 보세요. 그렇죠. 빅데이터 산업이죠. 그럼 그게 기본이에요. 그러니까 빅데이터가 왜 중요하냐면 로봇, 드론, 전기자동차, 우주항공, 바이오메드, 비메모리, 이거는 뭐죠? 플랫폼이잖아요. 그러니까 데이터를 모으는 가운데에서 이 다섯 개 산업이 이렇게 뻗어나가는, 그러니까 플랫폼이 만들어지는 산업이잖아요. 허브는 뭐가 돼야 되죠? 데이터죠. 그러니까 데이터 없이는 방금 말씀드린 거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이제 그런 식으로 파악을 하시면 미래 산업이 무엇이 중요한가와 거기에 필요한 인프라는 무엇인가를 알 수가 있다. 직관이 중요하다는 말씀을 하나 드린 겁니다. 두 번째, 피비알, 피이알, 뭐 또 다른 경제지표, oscillation, stochastic, 수많은 조합의 뭐 캔들 아니면은 또 뭐 어 다른 형태의 차트를 분석하는 방법도 많이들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다 알아야 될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어, 저는 어, 그런 건 소위 중시하지 않는 입장입니다. 왜? 단기 투자에는 별로 관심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 같은 사람한테는 적어도 중기적인 투자하려면 그런 지표보다는 그 회사가 출발한 역사를 먼저 알아야 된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대차대조표의 변화를 저는 제일 중시하는 사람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드릴 수 있는 거는 한국 기업을 전제로 한 것은 아닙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이 한국 기업은 그런 기업을 찾기가 거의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대부분 스타트업이나 벤처에서 출발을 해서 이 선언적인 경험과 선언적인 어떤 그 직관과 비전을 가지고 후천적인 경험을 통해서 데이터를 쌓아가면서 많은 소비자들과 투자자들에게 입증된 브랜드를 가지고 있는 기업들은 수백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어야 될 필요성도 없지만은 근본적인 그런 툴은 역사와 전통이라는 그런 하나의 문화적 가치가 담겨 있다. 그래서 저는 이 기업의 문화적 가치를 우선으로 보기 때문에 경영학이나 경제에서 말하는 투자의 기술적인 분야는 저는 그렇게 높은 비중을 두고 있지 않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는 어, 반드시 하셔야 될 게 자기의 심리 상황에 대한 이해를 또 가지셔야 됩니다. 내가 아, 리스크, 위험에 대해서 선호하는 사람이냐, 리스크를 중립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이냐도 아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자기에 대한 확신이 먼저 존재해야 됩니다. 자기는 음, 상당히 보수적인 사람인데 옆에서 뭐라 뭐라 하는 소리를 듣고 매우 위험한 주식에다가 투자를 했다. 그러면 잘못된 선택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자기 자신에 대한 심리적인 판단이 돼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기술적인 분야, 뭐 oscillation, stochastic, 뭐 candlestick, 차트 분석, 기타 등등 수많은 조합의 기술적인 내용은 음, 정답을 말하지 않는다라는 말씀을 제가 드리고 싶습니다. 아이엠에프에서 어, 육 개월 전에 이런 내용들을 많이 쏟아냈습니다. 아, 미국의 경제가 위태로워지면 결국 신흥국 경제가 상당히 위험해질 가능성이 높다. 미국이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란 말은 미국 달러를 강하게 가져간다는 거잖아요. 미국 달러를 가져, 강하게 가져가다 보니까 파생적인 부작용도 생겼습니다. 그죠? 에스비비 은행이라든지 이런 은행이 채권을 많이 들고 있다가 채권 가격이 폭락하면서 예금한 사람들에게 돈을 다 돌려줄 수 없는 상황이 발생하는 것과 같은 부작용도 존재를 했지만, 금리를 강하게 가져간다는 건 달러가 강하다는 말이니까요. 신흥국이나 개도국의 화폐 가치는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그렇게 되면은 신흥국들의 화폐 가치는 환율이 급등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되면 미국 달러화가 일시에 빠져나가면서 신흥국과 개도국 경제는 위험에 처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해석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게 적어도 육 개월 이전에 아이엠에프라든지 많은 이 국제신용평가사에서 이 부분을 경고를 했었습니다. 어, 금리 인상이 만약에 한 번 더 온다면 어, 라고 하셨는데 if가 아니라 저는 shall이라고 봅니다. 그러니까는 올라갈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 이 부분이 가장 아, 긴박하고 중요한 건인데요. 이미 그 우리나라 시중금리는 오르고 있는 상황이고 올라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어떻게 변화시켜도 어떤 다른 뭐 기준금리의 변화가 시장금리의 변화를 가져올 것이라고 굳이 생각할 필요가 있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결국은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은 또다시 이 긴축하는 허리띠를 졸라매는 가계의 소득과 소비 성향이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 그 과정에서 가계부채 문제의 해법을 어떻게 찾을 것인지는 고민해야 된다.
인구 감소의 문제하고 부동산 문제가 간단하게 쉽게 이렇게 연결 지어서 설명드릴 수는 없습니다. 아마 질문의 의도는 인구가 점점 감소하게 되면 집이 많이 빌 건데 앞으로 이 부동산 시장은 그 당시가 되면 어떻게 될 것인가 라고 전망을 여쭤보셨는데요. 생각하시는 것과 같죠. 지방과 서울 수도권은 현격히 차이가 나겠죠. 돈과 문화와 서비스가 서울과 수도권에 집중돼 있다 보니까 인구가 천만 이상이 있고 수도권을 포함하면 이천만 이상이 서울 수도권에 모여 있으니 대한민국 인구의 반이지 않습니까? 부산 삼백오십만 정도, 대구 이백사십만 정도, 대전이라든지 울산 이런 곳에서는 한 이백만 조금 밑에 해당하는 인구들이 몰려 있으니 에스알티를 타고 올라오면 수서역에서 세브란스 강남병원, 서울 삼성병원, 아산병원 셔틀버스가 움직이면서 환자들을 실어 나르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은 무엇을 의미하나요? 그렇죠. 돈이 다 서울로 올라온다는 것을 의미하겠죠. 이제 그런 상황에서 부동산 시장은 지방은 희망이 없다. 그러면 인구가 많은 것이 좋으냐, 적은 것이 좋으냐? 인구가 많은 것이 좋다면 지금과 같은 영 점 칠오 퍼센트에서 영 점 오 퍼센트로 달리고 있는 출산율을 어떻게 끌어올릴 것이냐, 이런 거죠. 대한민국이 만약에 미국이나 중국처럼 거대 대륙이라 그러면 이해가 가는 부분이 있으나 일본보다도 작고 그렇게 넓지 않은 이십이만 평방제곱킬로미터의 면적을 가지고 있는 국가, 산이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국가, 임에도 불구하고 인구수가 줄어들고 있다는 것은 과연 무엇을 말할까? 첫째, 경제적으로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 부정적인 측면이 너무 크다. 즉 성장이 정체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본능적으로 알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점. 두 번째, 정치적으로 경제적인 분배 정의를 이룰 수 있는 가능성에 또는 기대가 많이 줄어들고 있다는 측면. 세 번째, 사회적인 관계에서 공동의 이해관계, 다 같이 잘 살아보자, 다 같이 부자가 되자라고 하는 공동체적인 이해관계는 점점 소멸되고 있고, 개인적이고 각자 도생의 생각과 가치가 더욱더 부각되고 있는 방향으로 가고 있다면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공동체의 칠십 년대의 모습은 없을 것이다. 그러면 어느 것이 정답인가? 그거는 시대와 역사가 말해주지 않을까, 않을까 싶습니다. 분명한 것은 시대는 변하고 있다. 그 변화의 방향성이 어느 것이 옳고 어느 것이 그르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이 좁은 땅덩어리에서 서울과 수도권의 사람들이 집중해서 모여 살고 있다는 것은 질문하신 부동산 시장과 인구 문제에 대한 논의만큼은 서울과 수도권에는 큰 변동사항이 없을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한상한 전 현대경제연구소의 대표이사하고의 다른 방송에서 어, 이야기하는 끝에 한상한 대표께서 그려온 도표를 보고 깜짝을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한상한 대표의 그림에서 소득을 일 분위부터 십 분위, 십 분위가 가장 높은 소득이고요. 일 분위가 가장 낮은 소득입니다. 이분들 간의 소득 격차가 얼마나 벌어졌는가를 보니까요. 천구백구십 년에는 약 이백만 원 정도, 정도 이렇게 소득이 이 격차가 있었어요. 이게 이천십구 년 현재 천만 원 수준 넘어서 한 천이백만 원 수준으로 벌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시대가 가면 갈수록 불과 이십 년 만에 최상위의 소득계층과 최하위의 소득계층이 소득, 명목소득의 규모가 천이백만 원 정도 벌어졌다 이겁니다. 아, 그만큼 양극화가 심화되고 있는 상황에서 많은 분들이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을 안고 있기 때문에 아마 이 투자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답에 대해서 갈증을 느끼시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 갈증에 갑자기 물이 몇 개 있다고 해서 아무 물이나 집어 마시다가는 오히려 소금물을 드실 수도 있고 액젓물을 드실 수도 있다는 점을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어느 것이 진짜 물인가는 뚜껑을 열어놓고 여러 가지 과학적인 증거를 가지고 음, 그 컵에 담긴 물에 대한 성분을 먼저 탐색하시고 드시는 것이 올바르다라는 말씀을 경제단판에서 제가 계속해서 드리고 싶습니다.